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하프타임의 기적에 대해서 우리 계속적으로 토크하고 있는데요. 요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언택트 또 온택트라고 이야기하는 시대를 살아가지만 또 나름대로 굉장히 기적을 많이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저요?
요즘 어떠세요?
사실은 저는 한동안 한 이 주 정도 너무 아팠어요.
아이고, 그러셨어요?
이게 오히려 활동을 많이 못하고 밖에 못 나가니까 이 건강이 좀, 좀 약해지더라고요.
오,
근데 두 분은 얼굴이 어떻게 더 좋아지신 것 같은데, 예.
음, 요즘 계속 저는 만보 걷기를 열심히 하고 매일같이 우리 그 인증샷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아, 진짜 저번에, 음.
예. 거의 요즘도 뭐 열심히 뛰셔서 지금 몇 킬로까지 뛰셨어요?
예, 뭐. 저 이제 지금 칠백 킬로미터 지금 돌파하고 있고요.
<gasps>
달리기로.
네네.
와.
계속 지금, 예.
와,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그게 습관화가 된 것 같아요. 습관이.
음, 어,
아.
예.
사람이 칠백 킬로미터도 그냥 뛸 수 있는 거군요.
예.
어,
아, 처음에 아침에 오 킬로미터 뛰신다 그럴 때도 대단했는데, 그게 어느
그러니까요.
네.
날 십 킬로미터가 되시더니,
근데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뭐 이렇게 되고.
이야.
오, 대단하시네.
오히려 이제 그 언택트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만나지 않으면서도 홀로 무엇인가를 성취해낼 수 있는 시간이 예, 됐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런 의미에서 이제 후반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하프타임의 시간에 작전 타임을 하는데 내가 어떤 팀에 소속돼서 누구와 함께 그 일들을 해나가느냐, 굉장히 그 중요하죠.
네.
그죠?
아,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좋은 팀의 일원이 되라 라고 하는
음,
음.
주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벌써 이제 한 팀을 이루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음, 이렇게 팀을 잘 이루니까 이 토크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 삶을 통한 도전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는데요.
음. 네.
어떠세요? 또 우리 팀들 말고 또 뭔가 또 좋은 팀이 있으신가요?
아, 네. 저도 이제 언택트 시대다 보니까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N잡러로서 <laughs> 예, 온라인 쪽으로 조금 신경을 좀 쓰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도 공부하고 실제 적용도 해보고 제품도 <clears throat> 팔아보고 있는데 아, 이게 재밌는 게 제가 자는 동안 주문이 들어와서
음, 어, 네. 음,
음.
제품이 팔리면 그 이게 또 정산이 된 다음 돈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통장으로 들어오잖아요.
와,
아, 그게 재미가 있는 거예요.
오, 그러네요.
그리고 좋은 제품들을 더 관심 있게 보고 내가 무슨 제품, 그러니까 내가 소비자이기도 하면서 또 판매자이기도 하니까 어떤 좋은 제품을 어, 정말 예, 내가 어, 직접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팔 수 있을까 이걸 많이 고민하고 보는 시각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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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새로운 어떤 영역의 비즈니스가 시작됐다고도 생각이 되네요.
네, 근데 이것도 역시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저 역시 이제 팀이 있어요.
어, 음, 음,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을 제, 저를 가르쳐 주시고 좋은 제품을 공급해 주시고 이런 분들과도 또 다른 하나의 좋은 팀이 또 구성이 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반전에는 이제 공연 예술, 또 그런 어떤 기획들이 이루어졌다면 이제 후반전에는 팀들과 함께 일하는 새로운 이제 그 언택트 시대의 일들이 시작이 됐네요.
음.
아, 네네. 그렇죠.
음,
그전엔 공연 예술계 쪽 분들과 좀 가까웠다면 지금은 또 유통에 관련된 분들, 마케팅에 관련된 분들하고 또 소통을 하면서 또 하나의
음, 음.
음.
팀이 구성이 됐거든요.
또 새로운 분야가 열리게 된 거군요.
네네, 맞아요.
어, 그렇군요. 어떠신가요?
네, 저는 뭐 다른 것보다도 이제 어 이제 영상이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우리가 나가서 촬영하고 이런 것들이 거의 이제 없어졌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유튜브가 점점 더 관심 갖게 돼서 저희는 또 좋은 또 팀을 만나서 이 기부 채널, 예, 기부 채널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웃음과 유쾌 상쾌 통쾌, 예, 그래서 고릴라 쇼쇼쇼 해가지고 아주 또, 근데 그것 또한 어, 우리가 또 잘 되면 기부를 또 하는.
음, 음, 음. 아, 오호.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이 친구들의 연령대가 다 오십 대예요.
아, 좋네요.
가장, 가장 중요한 시기죠.
아, 아, 예.
그런 팀을 또, 어, 만나게 돼서 아주 저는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하프타임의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인생의 전반전에는 성공 추구의 삶을 살고 인생 후반전에는 의미 추구의 삶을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 하프타임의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나의 어떤 개인적인 역량을 가지고 일했다면 이 후반전에는 함께 같이 갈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언젠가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이 하프타임의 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를 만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감독을 만나서 우리가 한 감독을 잘 만나서 우리가 사 강까지 간 것처럼 우리 인생의 감독도 만나고 또 좋은 팀들과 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내가 소속감이 저는 굉장히 후반전에 중요한데 그런 소속감을 가질 수 있는 같은 목표, 같은 관심, 같은 비전, 이런 그런 공동체 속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는 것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음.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 후반전에 홀로 뛰는 것이 아니라 함께 뛰는 시간인데요.
네.
어떠세요? 같이 혼자 뭐 마라톤도 하지만 요즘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면서요?
아, 지금 제가 가입하고 있는 그 밴드에는 지금 사천 명, 거의 오천 명 정도가 되는, 저는, 저는 정말 뛰기 전까지 몰랐어요, 정말.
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뛰어요?
예, 근데 이렇게 하면서 차츰 사람들도 알게 되니까 제주도에서 이렇게 시계도 보내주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귤 박스도 보내주면서 굉장히 많이 격려를 잘 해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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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음, 음. 아,
예, 그런 팀들도 생기고 그런 걸 보면서, 그리고 우리가 또 지금 또 하고 있는, 기획하고 있는, 네, 지금 뭐 박사님 만보걷기 하고 있지만 걷고 도와줄 수 있는, 예, 기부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이제 생각하게 되고, 또 그런 것들이 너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음, 네, 음, 네네네. 너무 좋아요. 음, 음, 네,
예.
우리 박사님도 어, 요즘
예.
네.
하고 계시는 일 있던데 말씀해 주세요.
어, 요즘 너무 감사한 것은 이제 오히려 그, 어, 함께 갈 수 없기 때문에 요즘 줌으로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이루어지지
네.
음.
않습니까?
아, 네네.
그래서 오히려 예전에는 제가 이제 사람들을 만나는 강의라든지 이런 시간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줌을 통해서 이번에 예, 많은 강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음.
어, 최근에 이제 이십구 일 날 또 제가 강의할 이제 그 주제는 이제 인생의 십육만 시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것을 이제 줌에 하는데 지금 한 백오십 명 정도가 이렇게 <laughs>
음. 어.
음,
등록을 하셨어요.
강의할 때 저도 꼭 초대해 주셔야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 그 좋은 강의를 다른 분들만 들으면 안 돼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래서 오히려 많은 분들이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모이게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미주에서도 또 뭐 중동에서도 뭐 저 어딥니까?
음,
저쪽 그 어, 뉴질랜드, 뭐 싱가포르. 그래서 오히려 예전에는 이렇게 모이는 것은 이렇게 지역적으로만 모였었는데 이제는 글로벌하게, 글로벌하게 모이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어, 그런 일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또 그 일을 하는데 저 혼자만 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음, 그쵸. 네,
좋은 분들이 함께 이제 저는 이제 줌을 하긴 하지만 전문적인 영역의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분들이 함께 해주니까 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네. 줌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데 그 줌을 뭐 전문가분이 또 많이 도와주고 계시다고.
그렇죠? 예. 그럼요.
아, 네.
그래서 아, 저 혼자 할 수 없는 일들이 팀이 모이니까 굉장히 잘 되어지고요.
음,
우리가 이제 운동 경기도 실제 해보면 누가 나와 같이 팀을 이루고 같이 뛰어주느냐에 따라서 골이 들어가기도 하고
음,
네.
안 들어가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좋은 팀의 이제 후반전에 소속을 해야 되는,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하프타임에 누가 나와 같은 비전을 가지고 갈 수 있는가를 다
음,
음.
함께 나눌 수 있고 그런 사람들과 같이 후반전을 계획할 수 있다 그러면 더 멋진 후반전이 될 수 있는데요. 아마 이제, 어, 내가 무엇인가를 하고자 하지만 고민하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음.
그런 분들에게 나와 같은 관심, 또 나와 같은 비전이 있는 사람들을 같이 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어떠세요? 이제 새로운 팀을 이룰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한 조언이라든지 뭐 격려의 말씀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음. 저는 그동안에 조금 한 군데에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이제 공연 예술하면 그 계통에 있는 분들하고만 만났었는데, 어, 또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하니까 굉장히 다양한 분들, 또 새로운 생각을 가진 분들, 그리고 그분들에게 또 배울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네. 음, 음. 그럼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좀 나의 중심이 조금 이동을 하니 또 다른 새로운 영역이 열리고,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새로운 에너지가 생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가만히 계시지 말고, 어, 만약에 뭐 집에만 계시더라도 내가 새롭게 공부하고 도전할 분야들은 솔직히 요즘에 뭐 줌을 하시는 것처럼 다양한 분야에 충분히 가능한 시장이 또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런 일들에 도전을 좀 해보셨으면
네.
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도전.
네.
어, 움직이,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움직여라. 네.
음, 찾고.
네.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저도 또 사실 어, 본의 아니게 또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또 격리도 당해봤고, 예, 그렇게 하면서 느꼈던 거는, 느꼈던 거는 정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음. 음. 아, 그랬군요. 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며칠간의 격리 시간이었지만 어, 굉장히 괴롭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물론 그 안에서도 또 책도 좀 읽고 나를 생각하는 시간도 또 됐고요.
음.
근데 저는 어, 요번에 지금 이 메달 하나 가져왔지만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음.
오백 킬로미터.
와.
작년 십이월 삼십일 오백 킬로미터. 저는
와.
와.
제가 오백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달릴 거라고는, 네,
아니, 이거 좀 앞으로 좀 이렇게 보여주세요.
이렇게, 예.
너무
예, 오,
아유.
멋있는데?
달릴 거라고 그냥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참 멋있죠.
오, 다이아몬드
이야.
다이아몬드, 예, 예, 맞아요.
모양이에요.
다이아몬드 레벨이라고 또 최고의 레벨입니다.
와.
예.
와.
백 킬로미터.
뭐 제가 그렇다고 무슨 달리기 선수도 아니고, 근데 오히려 코로나로 인해서 다른 것보다 건강을 챙기고 싶었어요.
음.
일이 많지 않으니까 또 스트레스도 받잖아요, 여러 가지로.
좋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그 추운, 요번에 영하 막 엄청 떨어졌죠?
네,
네.
예,
맞아요.
음.
길도 미끄러웠고.
그때도 정말 뛰었습니다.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씩 뛰는데 춥지 않아.
이야.
춥지 않은 게 아니라 땀이 난다. 아, 땀이 난다.
와.
축축하게 젖는다.
그 추운 중에도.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샤워할 때는 정말 내 세상 같거든요.
음.
그래서 움츠리지 말고, 움츠리지 말고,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계속해서 절망으로 빠-, 빠지니까 그러지 말고 털고 일어나서 먼저 저는 건강을 챙기고, 그리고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긍정 마인드를 가지면 저는 그게 최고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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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이 시대는 어차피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는 거니까.
음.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혼자 있는 시간보다는 같이 갈 수 있는 사람과 그런 공동체를 만날 수 있다 그러면 훨씬 더 멋진 후반전이 시작될 수 있다고 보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화이팅을 한번 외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